제가 생각난 김에 제가 그거 하나 딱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때 이제 궁금했었잖아요. 예. 잠깐 글씨 치워볼까요? 예. 아, 여기 딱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죠. 불법. 그렇죠. 그리고 적법. 불법의 위법. 불법의 반대말이 뭡니까? 불법의 반대말? 불법의 반대말이 뭐예요? 자, 이거 불법의 반대말이 뭐예요? 아는 척 좀 해봅시다. 또 아는 척 하라 그럴 땐 또 안 하. <laughs> 팀장님, 불법의 반대말 뭐예요? 불법 반대말. 그렇죠. 합법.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불합리하다. 그렇죠. 불합리하다. 예, 예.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예, 불합리하다. 댓글 좀 올려주세요. 이쪽, 제 옆으로, 이쪽으로 댓글 좀 올려주세요. 예, 예, 예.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예, 불합리하다. 어때요? 공부 이렇게 하는, 글자 그대로 두세요. 예, 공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예. 우리가 늘 쓰고 있는 말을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뭐 특별한 거 물어보는 게 아니고. 예, 그러면 불법의 반대말은 합법. 그리고 위법. 위법의 반대말은 뭐겠습니까? 당연히 적법. 적법. 이게 이제 아주 좋아요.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예, 궁금해하는 게 사실 또 맞고. 근데 이제 일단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 시험에서는 이걸 물어본다 안 물어본다 이거 구별하라고 물어보지 않습니다. 오케이? 예. 왜 안 물어볼까? 그럼 질문. 왜 안 물어볼까요? 팀장님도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왜 안 물어볼까요? 불법이랑 위법이랑 분명히 말이 다르니까 뭔가 미묘한 차이가 있을 텐데 왜 안 물어볼까요? 시험에서? 왜 안 물어볼까요, 여러분? 그 이유도 알아야죠, 우리가. 이왕 할 거면. 그렇잖아요. 왜 안 물어보는지 알아야 내가 아, 그래서 안 물어보는구나 확신을 하고 넘어갈 거 아니에요. 왜 안 물어볼까요? 왜 안 물어볼까요? 하면 여러분들이 아, 우리 폴리님 미묘해서 크게 다를 게 없어서 아우, 똑똑하십니다. 아유, 반장 후보예요. 대동소이. 아, 그런 겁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크게 의미가 없어, 시험적으로. 그리고 이거를 딱 잘라서 설명한다는 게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왜 단어를 만들었냐? 아유, 우리가 세상에서 보면 어때요? 똑같은 의미인데, 거의 똑같은 의미인데 이쪽 동네에서는 이런 말 쓰고 이쪽 동네에서는 이런 말 쓰고 또 요렇게 표현하니까 요렇게도 표현되고 표현이 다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사회과학입니다. 됐나요? 수학처럼 딱 떨어지는 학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이건 이거야, 꼭 이건 이거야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하는 게 굉장히 큰 실수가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신 분들이 이 사회과학 공부를 할 때 굉장히 힘들어해요. 지금도 보면 이제 학생들이 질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예, 카페나 이런 이제 보면 선생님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좀 딱, 이건 이거야. 제가 예를 들어서 아, 이거는 이겁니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맨날 그냥 그것만 가지고 곧이곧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이건 이건데 여기서는 약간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는 또 이런 의미가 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융통성, 그렇죠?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는 거예요. 항상 사회과학은 대부분이 상대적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여러분, 아, 착한 사람 또는 뭐 준법 정신이 투철한 사람, 법을 잘 지키는 게 이제 준법 정신이 투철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착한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갑니다. 중요한 겁니다. 그럼 팀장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준법 정신이 투철한 사람, 법을 잘 지키는 사람, 그리고 착한 사람, 이게 똑같은 의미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요 차이입니다. 아, 이제 끝났습니다. 설명 끝났어요. 요 차이. 불법 합법은요. 자, 불법 합법은 방금 말했던 예를 들어 드린 거 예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시라고 준법 정신, 예, 준법 요렇게 좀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아까 제가 착한 사람 있죠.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은 어때요? 꼭 법만 가지고 판단하는 겁니까? 우리가 어떤 도덕적인 기준도 들어갑니까? 도덕적인 그런 기준이 들어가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착한 사람은 법도 잘 지키는데 뭔가 도덕적으로도. 근데 또 이럴 경우가 있어요. 법을 위반했지만 아, 이게 도덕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자, 불이 났습니다. 산불이 났어요. 네. 산에서 불이 막 났어요. 불이. 여기 불이 났어. 불이. 자, 그런데 이 불을 끄기 위해서 물을 부어도 되는데 우리가 어떤 때는 이런 말 했죠. 맞불을 놓는다. 그쵸? 이 불을 꺼트리기 위해서 반대편에서 또 불을 일부러 내. 그래서 이걸 덮어버리는 뭐 그런 것도 있거든요. 맞불 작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맞불을 놓는 건 어때요? 의도적으로 불을 지른 거죠. 이거 어때요? 위법입니까? 적법입니까?
불을 놓은 것만 봤을 때는 어때요? 이거 방화 아니야? 라고 하지만 불을 끄기 위해서 냈잖아. 그치요? 오케이? 적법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불 낸 것만 봤을 때는 불법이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도덕적인 기준, 그렇죠? 착한 사람. 도덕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 행위라는 거예요. 됐나요? 또 하나 그러면 이제 여기 불법 합법을 따져볼게요. 예를 하나 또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대마초. 대마초. 대마초 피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이죠. 왜? 이거는 딱 법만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법. 됐습니까? 법에 대마초 피면 우리 쇠고랑 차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에 가면 어때요 또? 합법인 경우도 있죠. 대마초 펴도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법에 정해진 대로 판단하는 겁니다. 불법, 합법. 근데 위법, 적법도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야기하는데 도덕적인 기준이 가미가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런 특별한 경우 말고는 그냥 거의 같은 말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구별할 필요가 없어요. 굳이 제가 구별을 해드린 거예요. 어때요? 좀 느낌 왔습니까? 팀장님도 어때요? 느낌이 좀 오셨나요? 예. 그러니까 다 간단합니다. 자, 정리. 불법 합법은 그냥 법 규정만 가지고 고지고대로 딱 적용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물어볼게요, 그러면. 간통이라는 거 아시죠, 팀장님? 간통. 간통했어요. 뭘까요? 이 중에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 뽑으면 내가 간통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 네 가지 중에 자, 댓글 올려주세요. 1, 2, 3, 4. 간통했다. 간통이 뭔지 알죠, 여러분들? 결혼한 사람이, 그쵸? 예, 다른 이성과 성적 관계를 갖는 겁니다. 자, 1, 2, 3, 4 중에 뭘까요? 자, 찍어보세요. 팀장님도 찍어보세요. 잘 찍잖아. 2번, 2번, 2번. 아, 2번, 3번, 2번, 3번. 그렇죠. 예, 2번입니다. 2번. 법으로만 따지는 거잖아, 지금. 우리나라는 일단 간통이 지금 현재는 그렇죠. 합법이죠, 합법. 하지만 도덕적인 기준을 적용하면 어때요? 적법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그 새끼 나쁜 짓이잖아.
그렇죠? 위법이라고 할 수는 없죠. 일단 자, 그러면 이해를, 위법이나 적법이나 불법이나 합법이나 이걸 아까 말했죠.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일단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단 법을 위반하면 위법입니다. 근데 간통은 법을 위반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위법이 아닙니다. 일단 법을 어기진 않았으니까 위법 아니에요. 불법도 아니고. 일단은 합법 아니면 적법인데 적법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예. 도덕적으로 봤을 때는 이걸 착한 짓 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잖아. 아까 그래서 제가 착한 짓, 준법정신, 아, 나 진짜 설명 진짜 기가 막히게 했는데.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은 지금 엄청난 설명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도 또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잘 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보세요. 이왕 배운 거 머릿속에 잘 넣어두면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 평생 가져가면서 나중에 또 어디 가서 써먹을 일도 있을 때도, 그렇죠? 좀 어디 가서 아는 척 할 수 있. 아는 척 하려면 확실하게 좀 알고 아는 척 해야지. 예. 예, 그래요. 어때? 이해가 좀 됐나요? 이제 확실하게 됐습니까? 세븐데이즈님 계셨죠? 세븐데이 그때 질문하셨잖아. 어때요? 이제 됐나요? 조금이라도 좀, 잘 모르겠다. 이왕 한 거 하나 얻어가야지, 아침에. 저는 그래서 공부할 때 사실은 이게 시험 공부라는 게 답을 맞추는 거에 좀 급급하잖아요. 이게 사실 시험 공부는 좀 스트레스죠. 근데 요런 거 공부하면 재밌어요. 예, 재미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예, 좀 머리도 좀 리프레시 되고. 어때? 이제 팀장님이 어디 가서 설명할 수 있겠죠? 예. 불합리하다, 불법, 합법 요렇게 딱 구별하시면 되고, 위법, 적법. 그래서 이런 말 있잖아요. 위선자라는 말 들어본 적 있죠? 위선자. 위선자가 뭡니까? 선한 척 위장하는 사람이잖아요. 그게 어때요? 아까 말했죠. 착하다. 좀 도덕적인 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때요? 글자 그대로 딱 해석해버리니까 안 까먹겠죠. 헷갈리지도 않겠죠. 딱 이런 겁니다. 이건 이거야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단어들 속에 다 의미를 연결 씌울 수 있어요. 예. 아, 좋다. 낚시 금지구역에서 낚시하는 거. 일단 금지구역이잖아요. 금지구역이라고 만약에 법으로 정해져 있으면 거기서 하면 불법입니다. 불법. 거기서는 도덕적인 기준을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통행 금지구역에서 통행하면 불법이죠. 유턴 금지구역에서 유턴하면 불법 유턴이죠. 그거는 그냥 도덕적인 기준이 아니잖아. 그냥 딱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당연히 위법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때는 굳이 위법이란 말보다는 그냥 아예 금지되는데 하지 말라는데 왜 해? 그냥 불법이 이렇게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예, 물론 위법이라고 해도 됩니다. 예, 되는데 굳이 따지자면 그럼 낚시 금지 구역은 뭐 더 도덕적인 우리가 가치 이런 거랑은 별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위법이라고 해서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 위법은 굳이 따지자면 조금 그런 부분이 약간 가미돼 있는 느낌이다라는 의미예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이거를 어떤 때는 위법이다, 어떤 때는 불법이다 이렇게 딱 잘라서 이야기하기도 어려운 애매한 지점에 있는 아이들도 있어 없어요? 있죠. 이게 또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시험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야 이거야, 그래서 이게 맞다는 거야 틀리다는 거야 항상 이렇게 이제 구분하는데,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객관식 시험이 사고를 뭡니까? 확장시키지 못하고 그냥 딱 이 틀에만 박아놓는, 사실은 되게 좋지 않은 공부거든요. 넓게 봤을 때는 어쩔 수 없이 평가를 해야 되니까 객관식으로 점수를 나눠 놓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은 하여튼 저한테 배웠고 이제 우리가 다 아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항상 양분적으로 이거다 저거다 딱 나누기 힘든 애매한 위치에 있는 그런 사례들, 그런 사건들, 그런 사람들도 있다. 그런 사례들이 항상 있다라는 걸 좀 염두에 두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거는 위법인가요? 적법인가요? 이건 불법인가요? 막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laughs> 제가 다 확실하게 이건 이겁니다. 이건 이겁니다. 이렇게 또 대답을 해줄 수는 없습니다. 예. 누가 봐도 이거는 구분이 되는, 방금 제가 사례를 들어드린 거는 누가 들어도 딱 구분이 될 수 있는 제가 사례들을 들어드린 것이고, 애매하게 참 말하기 힘든 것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 예, 됐죠? 예.